공부가 좋아지는 50가지 방법.
방법.
자, 우리 똘똘이가 공부 좋아하나요?
그다지.
<laughs> 그다지?
<laughs>
그래서 엄마가 준비했지. 공부가 좋아지는 50가지 방법.
와, 너무 재밌겠다.
와, 재밌겠어?
응.
아유, 고맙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그 첫 번째로 공부가 좋아지는 방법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한번 같이 읽어보자. 자, 1번 뭐래?
공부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네, 공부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는 먼저 자신감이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이 잘나고 못난 것은 그야말로 백지 한 장 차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성공은 환경이나 지능보다도 자신감에 더 크게 좌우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기 위한 첫째 조건은 바로 자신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생각은 사람의 마음을 친친 올감해 버리는 힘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나는 공부를 못해, 나는 해도 안 돼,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갖기 시작하면 자신감은커녕 점점 공부가 싫어지게 됩니다. 우선 스스로 올가맨 그 부정의 오랏줄에서 벗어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매일 아침 세 번씩 나는 잘났다! 또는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외쳐보세요. 간단한 명료한 말을 자기 자신에게 되풀이하는 것은 서로를 격려하고 스스로를 격려하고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심리 기법으로 실제 널리 쓰이고 있는 방법입니다.
스스로를?
이렇게 자기 암시를 계속하다 보면 차츰 이 말이 마음속에 스며들어 자신감이 생기게 된답니다.
물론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는 동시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감을 가지는 만큼의 노력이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감만 있고 노력하지 않는 것은 감나무 밑에 누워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은 것이니까요.
근데요, 제가 이 글을 읽고서 모르는 단어들이 있었어요.
네. 어떤, 그럼 밑줄을 한번 사인펜 이용해서 한번 그어보자.
그어볼까요? 저는요, 올마는.
올가맨,
올가맨, 오랏줄.
오랏줄. 자, 올가맨을 그러면 여기서 찾아봅시다.
찾아봅시다.
자, 올가매다를 우리 똘똘이가 찾았어. 그지?
응.
그러면 뜻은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읽어볼까?
첫 번째, 자유롭지 못하게 구속하다.
두 번째,
수단을 써서 함정에 빠뜨리거나 죄 없는 죄를, 없는 죄를 이리저리 꾸미어 덮어씌우다.
없는 뜻. 여기서 유의어 반대어도 있네.
그러게. 결박하다, 매다, 묶다.
자, 올가매다라는 뜻을 알겠어?
응.
자, 그러면 다음엔 오랏줄.
이렇게 생긴 게 오랏줄인데요. 이 오랏줄은 도둑이나 죄인을 묶을 때 쓰던 붉고 굵은 줄이었어요.
붉고 굵은 줄이네. 오랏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선 스스로 올가맨 그 부정의 오랏줄에서 벗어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라는 뜻이었네요.
부정의 오랏줄, 부정으로 칭칭 감아진 그 굵은 줄에서 유아 우선 스스로 올가맸잖아? 묶여져 있었는데 그것을 풀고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네.
되게 깊은 뜻이었네요.
그래서 우리 똘똘이는 여기서 오늘 읽은 것 중에서 어떤 내용이 가장 마음에 들어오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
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요. 아침 3번씩 나는 잘났다 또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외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이런 생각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생각을 했네. 아주. 잘 읽었어. 엄마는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냐면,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는 동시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대. 지금 이제 자신감을 가졌잖아. 그것은 자신감을 가지는 만큼의 노력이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뒤따라야 하는 것.
노력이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자신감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날마다 날마다 힘들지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 똘똘이가 날마다 학습지 하는 것처럼 또 학원에도 다니고 있잖아. 그지?
네.
그런 것도 힘들지만 매일 다니는 거, 그리고 매일 또 책 읽는 거, 항상 똑같지만 늘 열심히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거야.
네.
좋아. 그래서 오늘 공부가 좋아지는 방법 50가지 중에서 첫 번째,
Day 1! 아직 50가지 나왔어요, 여러분.
오늘이 첫 번째니까 49가지가 남았네.
<laughs>
자, 첫 번째는 뭐였어?
공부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우리 또,
공부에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네, 우리 똘똘이 공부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겠나요?
있습니다.
오케이, 자신감을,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공부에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이야, 엄마 무엇보다 너무 기쁘네. 우리 똘똘이도 공부에 자신감을 갖게 되었네. 엄마 너무 기뻐. 자, 잘했어요. 우리 이제 또,
오늘도 엄마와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와, <laughs> 이야, 엄마 생각 못한 거 우리 똘똘이 진짜 똘똘이처럼 너무 생각 잘한다. 응?
이런 활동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잘 시작했다. 그지?
네.
이 영상을 보는 엄마나 친구들이 있으면 엄마랑 우리 똘똘이처럼 같이 이러한 시간을 가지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소통력도 키울 수가 있고, 공부에 대한 자신감도 키워지고, 너무 일석이조입니다.
그렇지. 아, 너무 생각 잘하고 말도 잘하네요. 엄마 든든하고 아주 신이 납니다.
신이 납니다.
네, 우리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안녕!
안녕.